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영호의 대화 장면을 볼 때 묘하게 올라오는 이질감이 있어요. 처음에는 그게 그냥 자기중심적인 성격 때문인가? 뚱한 표정 탓인가 싶었는데 인터뷰에서 항상 나는 인기 있었던 적이 없다. 학교 다닐 땐 싸우기만 했고 친구들은 나를 기피하고 절교도 했다. 사람들은 나를 싫어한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며 도대체 왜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영호는 사소한 일에도 자신이 공격받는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처음 등장했을 때 인터뷰에서 죽음의 위기를 건너왔다고 말합니다. 트럭이 나에게 여러 번 물을 뿌려서 사고가 두 번 정도 날 뻔했다. 물론 비가 굉장히 많이 왔고 김천이라는 지역이 서울에서 아주 멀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있었겠다 싶긴 하지만 죽을 위기를 넘겼다는 표현의 강도가 조금 세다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인터뷰에서 본인은 지금껏 인기가 없었다고 하면서 초등학교 때 짝이 정해졌는데 여자애가 울면서 싫다고 그런 적이 있어서 학기 때마다 무서웠다고 합니다. 지금도 어릴 적 생각을 하니 억울해서 울컥한다고도 해요. 저는 이 사건이 영호의 인생에서 꽤나 큰 사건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자아이가 왜 울기까지 했는지 앞뒤 정황을 알 순 없지만 본인 입장에서 새학기가 돼서 자리 배정을 받았을 뿐 내가 뭔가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내 존재 자체를 공격받았다고 받아들일 수 있죠. 그리고 여자아이가 울었던 탓에 반 아이들의 주목을 받았을 테고 그 상황에서 엄청난 수치심과 고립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 정확히 일치하는 상황을 목격한 적이 있거든요. 새 학기에 좀 뚱뚱한 남자아이가 자리에 앉아 있는데 그 옆자리에 앉아야 될 여자아이가 그 아이 옆에 앉기 싫다면서 서서 울고 있었고 나중에는 그 남자애도 울었어요. 그때 정의감에 불타는 여자애 한 명이 자진해서 손들고 자리를 바꿔줬거든요. 그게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접니다. 저 멋있죠? 어린 아이가 새학기에 자리를 배정받고 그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데 짝이 된 아이가 느닷없이 내 옆에 앉기 싫다며 울고 반 친구들은 모두 나를 주목하는 상황. 그리고 그 모습은 다른 아이들에게도 학기 내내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어린 아이들은 친구에게 굉장히 쉽게 영향을 받으니까요. 정당하게 배정받은 내 자리인데 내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게 너무나도 불편하고 한편 그런 상황이 굉장히 억울했겠죠. 이런 일을 단 한 번만 겪어도 상처가 될 일인데 비슷한 일이 두 번 정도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나는 이십 대 후반까지 그런 식으로 살았다. 인기 없고 애들이 날 싫어하고. 그런데 자기소개에서 영호는 유년 시절에 자신감 넘치는 골목대장이었다고 말합니다. 달리기를 잘해서 반대항 계주에 안 나가본 적이 없고 공부도 잘해서 친구들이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라고 그랬대요. 저는 짝이 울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초등학교 때 공부는 잘했지만 운동도 못하고 소극적인 아이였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내가 기술적으로 뭐든 잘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나를 싫어했던 거죠. 그렇다면 이 아이는 공부, 운동, 뭐든지 뛰어나게 잘하는 인정받는다. 한편으론 존재 자체로 미움을 받는다. 성장 과정에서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면 어떤 자아를 가지게 될까? 나는 남들보다 뛰어난 능력을 가졌다는 생각과 능력과는 관계없이 미움받는 존재라는 두 가지 관념이 공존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상충되는 두 자아의 충돌은 어린 시절 이후로도 이어졌던 것 같아요. 영호는 공부를 특출나게 잘했잖아요. 적당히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지역 일 등일 정도로 잘했고 인정을 받았는데 서울대 진학 후 더 뛰어난 사람들을 만나고 고시 낙방도 경험을 하며 한계를 느꼈고 좌절을 맛봤다고 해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해도 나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은 있었을 텐데 그 확신에 의문이 생기는 계기가 됐겠죠. 하지만 뒤늦게 로스쿨에 들어갔고 지금은 변호사가 됐어요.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두면 반드시 이루려는 투지가 있는 확실히 목표 지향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본인 말로 고시 실패 후 그런 성취나 목표 지향적인 태도를 바꿨다고 말하는 걸 봤을 때 이 사람은 인생의 전반을 그런 태도로 살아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그걸 바꿀 수가 있을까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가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남다른 투지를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 주변에 대한 배려나 관심이 다소 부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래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백 미터 달리기를 할 때 오직 목표점을 보고 뛰어야지 옆에 친구가 넘어졌다고 일으켜 세워주면 일 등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최선을 다해 능력을 보였고 일 등 도장을 받았지만 친구들은 나를 응원해주지 않는 그런 삶이었던 거죠. 나의 능력은 부인할 수 없이 뛰어나지만 좀처럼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그럼 오직 할 수 있는 건 다시 목표에 도달을 해서 잠시나마 그 성취에 대한 인정을 받는 게 아니었을까. 영호는 늘 일 등을 해서 인정을 받았고 그 목표를 이루고자 앞만 보다 보니 주변을 살피는 데는 소홀했을 거예요. 오랜 시간 이 태도가 체화됐을 겁니다. 대학 시절의 영호는 자신이 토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애들이 기피했고 절규한 친구들도 많다고 해요. 과연 서울대 학생들이 지적인 대화나 토론 자체를 싫어했을까? 토론은 자신의 지식과 논리를 뽐내는 거기도 하지만 토론 상황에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존재합니다. 명쾌한 논리력을 가진 사람이 좋은 토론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유연하게 상대의 논리를 수용하거나 생각을 조정할 줄 아는 사람과 우리는 토론을 하고 싶잖아요. 인간이니까요. 영호는 나의 의견이나 실력을 인정받고 존중받고 싶은 욕구, 그리고 목표를 이뤄야만 하는 목표 지향적인 태도를 가졌어요. 또 그간 성공과 인정을 바탕으로 가치를 형성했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강하겠죠. 토론에서는 어찌 보면 말로 상대를 제압하는 게 이기는 것이고 영호는 이겨야 한다는 생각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자기의 논리를 강조하는 데 집중해서 상대의 감정을 인식하거나 이해하는 태도가 부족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친구 입장에서는 일방적인 주장을 듣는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고 그 토론이 전혀 즐겁지 않고 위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리 토론 상황이라 하더라도 상대가 감정적으로 불편함을 느꼈을 때 반사적으로 대처하고 자기 태도를 조정하는 것이 필요한데 영호는 이 부분에 대한 노력과 훈련이 부족하기 때문에 미숙했을 거예요. 영호의 토론이 논리적으로 타당하고 옳은 주장이었을지는 몰라요. 하지만 친구들은 대화를 피했겠죠. 학창시절 공부와 달리기를 잘하는 우수한 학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피했던 것처럼 사람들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구나. 늘 열심히 노력하는 나를 공격하는구나. 친구와의 갈등을 하나의 에피소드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내가 공격받은 또 하나의 사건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별거 아닌 상황들도 내가 공격받은 사건으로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여가는 거죠. 점점 경계심이 커지고 나에 대한 호의마저 의심하다 보니 사람을 너그럽게 바라보고 유연한 태도로 상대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영호의 모든 언행이 목표만을 향해 있고 또 공격에 대한 방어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영호의 말에는 쿠션이 없어요. 보통은 상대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 또는 사회적인 예를 갖추고자 내가 하는 말의 알맹이 앞에 완충할 수 있는 쿠션을 넣잖아요. 그건 안 돼요 라고 할 말을 아 죄송하지만 이러이러해서 그건 안 됩니다. 사양할게 대신에 아 정말 고맙지만 괜찮아 이렇게. 근데 주방에서 마늘을 까고 있는 영호에게 여자들이 다가와 도와준다고 했을 때 이미 다 했어요 라고 대답을 하거든요. 같이 하자는 말을 건넨 사람 입장에서는 마늘 까기를 하겠다는 목표가 아니라 대화나 좋은 인상을 주는 것이 목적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다 했다는 말로 대화를 차단한 상황이 된 거죠. 그 상황에 영호 머릿속에는 아마 두 가지 생각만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이 여성 출연자들은 내가 목표로 한 이성이 아니다. 또 마늘 까기는 이미 다 했다. 무전기로 첫인상 상대를 찾을 때도 다른 사람들처럼 예의상 하는 말이나 그 어떤 사회적인 대화 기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가 선택한 사람 외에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이 느낄 만한 아쉬움이나 실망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죠. 타 남자 출연자들이 본인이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과도 스몰 토크을 했던 이유는 상대가 느낄 민망함이나 선택하지 않은 데 대한 미안함 때문이잖아요. 근데 영호는 내가 선택한 현숙을 찾겠다는 목적만이 있었죠. 사람들의 감정이나 반응을 공감하고 나누는데 미숙한 것 같아요. 어제 방송에서는 아침에 귀인 데이트로 옥순과 데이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신이 원하는 이성이든 아니든 표면적으로 예의상 가면을 쓰잖아요. 근데 영호는 표정에서 썩 탐탁지 않아 하는 감정이 그대로 드러나 버립니다. 웬만한 사람들, 특히 여자들은 그걸 바로 캐치하거든요. 거기다가 옥순에게 자다가 바로 나온 거냐, 잠옷이냐, 시내 나갈 건데 그거 입고 갈 거냐 이렇게 직설적으로 물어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봤을 때도 약간 잠옷스러워 보이긴 했지만요. 이런 말을 건넸을 때 상대가 어떤 감정을 느낄지 잘 몰라요. 옥순이 털털해서인지 몰라도 부드럽게 받아줬지만 난처하고 충분히 기분 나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또 이게 뉘앙스의 차이로 만약 유쾌하게 장난처럼 그랬다면 놀리지 말라면서 오히려 어색한 분위기가 해소됐을지도 모를 일인데 영호는 정말 진지한 표정으로 그런 말을 합니다.
옥순은 식사하러 가기도 전에 이미 영호를 파악하고 배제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또 옥순이 영호가 첫인상이 좋았다는 칭찬을 하자 살면서 그런 얘기를 처음 들어봤다. 인상이 안 좋다는 이야기만 너무 많이 듣고 자랐다고 말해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영호의 얼굴이 동글동글 곰상이라 인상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인상이 안 좋다는 평을 듣는 데는 가만 보니 이유가 있더라고요. 영호는 상대의 비언어적 신호를 잘 인식하지 못하고 내가 지금 하는 말이나 태도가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잘 몰라요. 사실 관심이 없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사회적인 웃음을 짓는 그 타이밍이 묘하게 비껴간다는 인상을 줘요. 그 웃음이라는 게 웃겨서 웃는 것 말고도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에게 공감을 표하기 위해서라든지 미안해서라든지 혹은 상대가 민망할 것 같아서 재미가 있지 않아도 웃음 지어야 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그 포인트가 묘하게 엇나가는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옥순은 영호와 대화를 하며 초반에 그걸 느꼈을 것 같고 이 사람과 대화가 잘 되지 않는다, 그렇게 배제했지 않나 싶습니다. 옥순이 영호에게 한참 어려 보인다고 말한 건 나이가 실제 어려 보였다기보다는 사회적인 스킬이나 노련함이 한참 떨어진다 생각이 든 거고, 그래서 어린 아이랑 대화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러다 보니 마음이 편해져서 반말이 나온 거라고 생각해요. 영호는 몰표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에도 내 인생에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다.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의심이 들었다고 해요. 내가 이렇게 사랑받을 리가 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자기소개 이후 영호의 마음에 있는 현숙이 인기가 많다는 걸 알고 굉장히 초조해 하는데요. 광수와 부엌에서 둘이 대화를 하며 최소 세 명이 경쟁자라 스트레스라고 하니까 광수가 그녀가 누굴 좋아할지는 모르는 거다 하며 용기를 주죠. 그 말에 영호는 그러니까 무서운 거다. 사람 마음이니까 라고 대답을 합니다. 전에 어릴 때 이야기도 그렇고 이성에 대해 말을 할 때 무섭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경쟁에서 지는 그런 상황이 공식화되면 마음이 더 불편할 것 같다. 영호는 이성에게 거부를 당하거나 경쟁에서 밀리는 것, 그리고 그게 공식화돼서 타인에게 패배자로 인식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자기소개에서 말한 대로 연애 경험이 부족하고 가장 긴 연애도 반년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어떤 노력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가 막막해요. 공부처럼 정해진 길, 정해진 방법이 있다면 쉬울 텐데 인간관계는 지식을 익히고 기술을 연마하는 것과 달리 사람과 사람이 상호작용을 통한 감정 교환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 상대도 또 상대의 감정도 고정되어 있지가 않고 변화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한다는 공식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죠. 영호는 사람들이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하기보다 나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에서의 미숙함을 사람들이 좀 불편해할 수도 있겠다 인정을 하는 게 본인의 정서나 앞으로의 성장을 봤을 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호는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투명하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고 목표 지향적인 특성이 일처리에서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장단점이 확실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호를 보면 심성이 나쁜 사람이나 교활한 사람과는 다른 느낌이 들어요. 마치 어린 아이 같다, 미숙하다, 뭘 잘 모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도 들어요. 만약 이 안에서 실패를 겪더라도 역시 난 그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나이에 걸맞는 사회성을 겸비하지 못했다는 건 더 이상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받기 어렵고 본인의 노력 부족이 맞다고 생각해요. 영호의 키워드가 오만과 편견이었는데 오만과 편견의 다하씨는 처음엔 차갑고 오만한 태도를 보였지만 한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서 변화하는 성장형 캐릭터였잖아요. 이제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 서로 배려하고 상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기수에서 큰 사건을 주도할 한 명이 통편집되는 바람에 재미면에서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지만 오히려 일반적인 사람의 미묘한 감정선이나 특히 남자 출연자들 간의 대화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른 방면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